마지막 날 촛불이 꺼질 때 잊기 전에 너의 가장 소중한 기억을 바쳐줘. 97일 전 기억해? 엠포리어스에 도착한 첫날. 넌 이 세계의 잔혹함을 알게 됐어. 넌 성녀를 인도해 그녀가 최초의 운명에서 벗어날 수 있게 도왔지. 14번째, 36번째, 70번째 날. 넌 천외의 동료를 찾는 걸 포기하지 않았어. <laughs> 95번째 날이 될 때까지 아직도 못 믿겠어? 넌 그저 아무도 볼 수 없는 유령에 불과해. 게다가 기억의 정원은 이미 위선을 벗어던졌어. 그들은 숨어서 엿보며 신을 모독할 음모를 꾸미고 있지. 이제 널 똑바로 볼 마음이 생겨. 너의 과거를 직시해. 그 부서진 빗속에서 태어났을 때, 기억의 거짓말과 함께 묻혔을 때, 기억의 정원 수족에게 감시당했을 때. 기억이 안 나더라도 상관없어. 난 원래 스스로를 녹이지. 세월의 틈으로 스며들기 위해 태어났으니 네 몫의 미래는 아주 행복하고 순결해. 하지만 기억은 을 선택했고 엠포리어스에는 참혹한 자정만 남았어. 두려워하지 마. 내가 다 씻어내릴게. 망각의 악장이 영혼의 땅에 울려 퍼지게 하자. 97번째 날, 내게 맡기고 세상과 밤인사를 나눠봐. 나의 허니 Mar 7th. 곧 완전 무결을 되찾은 세상 속에서 네 소원과 내 약속 모두가 이루어질 거야. 은하열차와 영원히 개척해 나가자.